아이유 10주년 콘서트 영상이 유튜브에 게재됐다. 최근 아이유는 이지금 유튜브 채널에 아이유 TV, 아이유 10th Anniv 투어 콘서트 뭐 이지금 서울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게재했다. 공개된 영상과 함께 게재된 메시지는 아래와 같다. 아이유 10주년 콘서트 영상이 유튜브에 게재됐다. 최근 아이유는 이지금 유튜브 채널에 아이유 TV, 아이유 10th Anniv 투어 콘서트 뭐 이지금 서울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게재했다. 공개된 영상과 함께 게재된 메시지는 아래와 같다. 아이유 TV, 아이유 10th Anniv 투어 콘서트 뭐 이지금 서울 아이유 TV, 아이유 10주년 콘서트 들뭐 이지금 서울 아이유 이지금 유튜브 채널. 해당 영상 속에는 아이유 10주년 콘서트 들뭐 이지금 서울 콘서트의 비하인드가 담겨있다. 30분에 달하는 해작 콘텐츠에 네티즌들의 관심이 집중됐다. 한편 카카오엠 측은 아이유 10주년 투어의 마지막 도시이자 데뷔 첫 제주 지역 공연인 10주년 투어 콘서트 이지금 커튼콜 in 제주가 예매 개시 직후 전석 매진을 기록했다고 밝혔다. 깜짝 앙코르 콘서트 발표로 관련 일정이 기습 공개됐던 아이유의 이번 제주 공연은 지난 8일과 11일 각각 온라인 예매처 멜론 티켓을 통해 팬클럽 선예매와 일반 예매가 개시됐다. 이번 공연은 아이유가 데뷔 10년여 만에 처음으로 여는 제주 지역 단독 공연인 만큼 예매 동시에 수많은 관객들의 예매 전쟁이 펼쳐지면서 또 한 번 내외 없는 전 좌석 매진 기록을 달성하게 됐다. 이로써 아이유는 10월 부산과 11월 광주, 서울에 이어 1월 제주까지 국내 공연 전석을 완판 기록하면서 압도적인 전국구 티켓 파워를 입증해냈다.
아이유 10주년 투어 콘서트 이지금 커튼콜 in 제주는 국내를 넘어 아시아 4개국에서 역대급 규모로 진행 중인 아이유 10주년 투어의 마지막 도시이자 10회차 공연으로 더 의미가 있다. 아이유가 데뷔 후 처음으로 개최하는 제주 단독 콘서트인 이번 공연은 커튼콜이라는 부제처럼 국내와 아시아를 아우른 대대적 투어의 대미를 장식하게 될 앙코르 공연으로 일찍부터 화제를 모았다. 아이유 제주 단독 콘서트인 아이유 10주년 투어 콘서트 이지금 커튼콜 in 제주는 2019년 1월 5일 서귀포시에 위치한 제주국제컨벤션센터에서 개최된다. 아이유는 지난 8일 홍콩을 시작으로 싱가포르, 방콕, 대만까지 아시아 4개국을 무대로 아시아 투어 콘서트를 열고 현지 팬들과 만나고 있다.